퍼즐을 편안하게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풀이해 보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게 펜을 빼서 여기 어느 기종에서 다 되는지 모르겠고, 여기 맨 오른쪽에 캡처 후 쓰기 기능이 있습니다. 그걸 누르시면 잠시 뒤에 이렇게 캡처된 화면이 나타나고요. 여기 왼쪽 위에 펜을 설정합니다. 펜은 색깔을 정해야 되겠죠. 색깔은 이렇게. 그 다음에 펜은 펜 종류 그런 정도 정해 볼까요? 자, 그리고 좀 샤프해야 될 것 같은데, 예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종료하고 이제 여기 위에다 글씨를 쓸 수가 있게 됐는데, 지금 화면이 적어서 글씨가 안 보입니다. 저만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도 안 보일 텐데, 오른쪽에 가로 5번이 두 손가락으로 하면 이렇게 움직여져요. 그냥 5번의 가로, 여기 이 부분인가 보죠. 예, 5번의 가로가 보니까 가벼운입니다. 가벼운이 뭔가요? 라이트. 너무 글씨 펜이 굵으네요. 라이트, 가벼운. 그 다음에 또 요 위에가 1번, 세로 1번일까? 1번이 가로가 물건, 물건이 뭔가요? thing이죠. 그럼 위에다가 T, H, I, N, 펜을 좀 가는 걸 좀 선택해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5번의 다운을 한번 살펴볼까요? 5번 다운이 litter, litter는 LIT, litter가 이제 버리다 뭐 이런 뜻인데, 이렇게 뜻을 모를 때 밑에를 보세요. L로 시작되는 걸 살펴보세요. 여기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LITER 여기 하나가 있죠. 여기, 이렇게 잘못 두 손가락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한 손가락으로 움직이면 이렇게 표시가 돼요. 이럴 때는 되돌리기 화살표를 눌러주면 사라집니다. 여기 L I I T E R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이게 T로 시작하는 단어인데 6번 가로가 되네요. 6번 가로, 가져가다, 가져가다 T로 시작하면, 잘못했죠. T로 시작되는 가져가다 뭐가 있을까요? 만약에 기억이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밑으로 가서 힌트 보세요. 그러면 T로 시작되는 단어 여기 있죠? 테이크 있습니다. 그러면 테이크 이렇게 풀어보시면, 재밌게 친구하고 배틀도 할 수 있겠죠. 그렇게 해서 여기 공유 오른 위에 공유 버튼을 누르면 카톡을 눌러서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
총 53회의 퀴즈 아마 퍼즐이 있습니다. 그것만 해도 그냥 재미로 그냥 휴가지에 가서도 하셔도 되겠고, 동생하고 같이 한번 해봐도 되고, 엄마나 아빠랑 같이 해봐도 되겠고, 이렇게 잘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세요.